안녕하세요 여러분, 테크트리입니다. 오늘은 노트북이에요. 주연테크의 AMD 라인업인 아이언 이 세대 제품이고 전작 대비 씨피유가 르누아르에서 루시엔으로 변경됐죠. 그것 말고는 크게 디자인적으로 변경된 부분은 없는 것 같고, 루시엔은 르누아르의 개선판이죠. 젠 쓰리 아키텍처로 세잔이 나와 있고, 뭐 요 두 개는 좀 어느 게 좋다 안 좋다 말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루시엔은 온도에서 좀 더 이득을 보는 것 같고 세잔은 성능에서 좀 더 이득을 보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루시엔이 탑재된 아이언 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디자인은 전작 대비해서 진짜 거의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에 웹캠은 상단에 있고, 베젤 크기는 보급형 노트북에선 적당해 보이고 힌지는 백팔십 도 펴져서 이렇게 쉐어 모드도 사용 가능합니다. 키패드는 텐키를 포함한 풀배열의 적당한 키감이고 클레버 오이엠에서 많이 보던 키패드죠. 아래쪽으로는 널찍한 터치패드가 자리 잡고 있고 아쉽지만 지문인식 센서는 탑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내부를 보면 한 개의 히트파이프와 쿨링 팬이 발열을 제어하는데 저전력의 내장 그래픽이라고 해도 요즘 제품들에 비하면 크기가 상당히 작은 편이죠. 램 슬롯은 두 개로 확장성이 좋고 저장 장치는 피씨아이 쓰리와 사타를 지원하는 엠 닷 투 슬롯 한 개, 그리고 이 점 오 인치 사타 슬롯이 한 개 있는데 하드디스크 연결용 케이블이 별매인 제품들도 있지만 이 제품은 이렇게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포트 구성은 왼쪽에 오디오와 에스디카드, 유에스비 A 두 개, 랜 포트와 켄싱턴 락이 있고 오른쪽엔 유에스비 C와 A 한 개, 에이치디엠아이와 전원 단자가 있어요. 유에스비 C는 full function을 지원해서 외부 디스플레이를 연결할 수도 있고 PD 충전도 지원되기 때문에 썬더볼트가 없는 점을 보완해주고 있습니다. 씨피유는 AMD 오천오백 유 루시엔이고 그래픽은 내장 그래픽인 Vega 세븐의 조합이죠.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 non-glare 코팅에 엔티에스씨 사십오 퍼센트, 최대 밝기 이백오십 니트의 스펙입니다. 배터리는 다소 적은 용량인 삼십육 와트시가 탑재되어 있고 현재 주연샵에서 램 팔 기가, SSD 이백오십육 기가, 프리도스 모델 기준으로 칠십사만 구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그런데 가격 대비 이번에 가성비가 좀 떨어지는 게 아닌가? 아무튼 디스플레이는 본 것처럼 보급형이 탑재되어 있는데 일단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색재현율은 에스알지비 기준 육십육 퍼센트, 엔티에스씨 기준 사십육 퍼센트를 커버하고 있고 감마는 표준 감마보다 살짝 높은 이 점 일이 측정되면서 밝기는 중앙부 기준 최소 십이 점 사 니트에서 최대 이백오십구 점 육 니트 정도가 측정됩니다. 밝기 균일성은 오른쪽 아래로 갈수록 편차가 나타나고 광도 균일성도 중앙을 기준으로 오른쪽 아래가 더 어둡게 나타납니다. 색상 정확도 델타 E는 최소 영 점 구이, 평균 이 점 삼삼으로 보급형 디스플레이에서는 이 점 영 근처면 그래도 적당한 수치라고 생각합니다.
에스에스디는 삼성 피엠 구에이 일 모델이 기본 탑재되어 있는데 피씨아이 쓰리까지만 지원되기 때문에 순차 최대 읽기 삼천오백 메가 정도가 측정되고 노트북의 사용성을 생각하면 오천 메가 이상이 나오지 않더라도 뭐 크게 의미가 있는 수준은 아니죠. 아무튼 기본 탑재 에스에스디로는 꽤 괜찮은 게 들어있습니다. 시네벤치 알 이십은 이천팔백 후반에서 이천구백 초반에 점수가 나오고 쿨링 시스템이 너무 작아서 걱정을 좀 했는데 십 회 연속 테스트를 해도 꾸준한 온도와 점수 분포를 보여주고 있죠. 알 이십삼은 싱글 천백칠십팔, 멀티 칠천이백칠십칠 점으로 보통 루시엔 육천 후반대가 나오던데 뭐 시네벤치 점수는 둘 다 그렇게 나쁘지 않게 나와주고 있어요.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지피유 삼천이백팔십구, 씨피유 만 육천팔백 점대로 남들만큼, 뭐 남들보다 조금 더 나와주고 있죠. 영상 편집을 해보면 FHD 영상에서 타임라인 플레이백은 이분의 일로 두면 적당히 할만한데 역시 내장 그래픽이라 그런지 인코딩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십 분 이십팔 초짜리 FHD 영상이고 인코딩에 소요된 시간은 십팔 분 사 초가 걸렸는데 전에 봤던 주연테크 제이북보다는 큰 차이는 아니지만 약간 더 걸렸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이 아니지만 간단히 볼게요. 여전히 인기 있는 롤은 요즘은 내장 그래픽으로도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하죠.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면 내장 그래픽으로도 백 프레임 정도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반면에 오버워치는 렌더링 스케일 백 퍼센트에선 육십 프레임이 어렵고 렌더링 스케일 칠십오 퍼센트에서 옵션이 낮을 때 육십 프레임을 유지해주는데 전에 봤던 아이언 일 세대 사천칠백 유에서 렌더링 백으로도 육십 프레임 유지가 됐었는데 그래픽은 둘 다 Vega 세븐이고 clock은 오히려 오천오백이 이백 메가 정도가 높은데 오버워치는 사천칠백 유가 좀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줬고 오천오백에서는 렌더링 스케일을 좀 낮춰야 육십 프레임 유지가 가능했어요. 그래서 벤치를 종합해 보면 어, 게이밍 노트북이 아니기 때문에 고사양 게임이나 영상 편집을 원활히 하기는 좀 어려웠지만 간단한 게임과 간단한 영상 편집은 충분히 가능했고 영상이나 인강을 보고 사진이나 문서 편집 같은 작업은 멀티태스킹을 해도 충분히 원활하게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배터리 모드에서 화면 밝기 백 퍼센트 유튜브 연속 재생을 해보면 약 다섯 시간 정도 재생이 됐고 게임이나 인코딩을 연속으로 해보면 당연히 훨씬 줄어듭니다. 배터리 용량이 삼십육 와트시로 적은 거에 비해서는 러닝타임이 생각보다 좀 잘 나와줬고 팬소음은 이렇게 유튜브를 볼 때 팬이 돌고 있구나 라고 느낄 정도였어요. 반면에 게임이나 인코딩 같이 고부하 작업을 하면 팬소음이 좀 제법 올라오는데 아무래도 쿨링 시스템 자체가 좀 작기 때문에 적당한 발열에 적당한 소음이라고 생각됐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AMD 루시엔이 탑재된 주연테크 아이언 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루시엔이 탑재됐지만 노트북 성능이나 PD 충전도 되고 확장성이랑 포트 구성을 봤을 때 노트북 자체에는 상당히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만 가격을 봤을 때 어, 이전 주연테크 제품들은 대체적으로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이 됐는데 동급 스펙의 타사 제품들과 비교해보면 이번에는 약간 개인적으로 가성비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디스플레이가 만약에 엔티에스씨 칠십이 퍼센트에 삼백 니트급이 탑재가 됐더라면 훨씬 좋았을 텐데 하는 좀 아쉬움이 남았고, 어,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인 분들이라면 이런 장단점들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바이!